저 둥어티 사는 애가 있어 39,000원 이거 뭐냐? 판매 완료됐는데 6만원 이거 실화야? 샀는데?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지 오어 저치기 배송 완료 떴는데 도착 안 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그게 출고할 때다 배송 완료가 뜨는데 지금 택배가 하루에 이제 보낼 수 있는 양이 한정되다 보니까 배송 완료는 떴는데 아마도 안 가는 상황이 발생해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다 갑니다 음. 아래 음. 나 그리고 무슨 용훈이 형이 유튜브 영상 보내줘가지고 저둥어티 언박싱 하고 싶었던 <laughs> 이번에 오늘 방금 <laughs> 예, 아니 이걸 나한테 보내줘갖고 맞... 나 봤거든 했더라고요. 그레이 색상인데 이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진짜 <laughs> 오자나 <laughs> 소머 어, 눈이 이렇게 동그라지도 어! 생겨. 오자도시, 오자 따이다. 네, 다이 있어, 영상을 있어. 보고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러고 만약에 올리시는 분들 이 있으면 제가 거야. 한 번씩 볼 테니까. 해군 형 많이 도와주 주고요. 제가 진짜 오래된 팬이고 찐 팬으로서 팬인데 이게 또 와준이 진짜 너무 지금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굉장히 이런 영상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너 이름 뭐니? 그래, 고맙다, 친구야. 기특한 녀석. 아, 무한번 써야 돼아야 진짜 미안 티샤들 티샤들 피했 어차피 n 려도니 o 아 w 망가지는 게 제일 무서워. d 이 머리 했습니다 나이서! 너무 잘했다, 오야. 나이서! 개이다. 아, 씨발. 이게 들어? 그냥 괜찮아. 나 도구로 계속. 나는 니달리랑 맞대주면 돼. 이타이아이더이야 <오우! 오우>! <laughs> 아이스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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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o now this 탈진이야 탈진이야 창 맞으면 안 돼? 뭐야 이거 어딜 이, 뭐, 이거 뭐야 저거 주저 그냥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냥 아이고 난 요원판에 도구처럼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인정 판 만들고 뒤지면 돼요 저는 아 진짜 미안하나나 군전 못해 이거 막 끌, 쌀 데가 없어서 그래 이런 식으로 박수까지 이게 다 막았어? 와, 스테이지고 곧 포탑 이건 뭐야? 이혼이형 간다. 이호 님형 개빡쳤다 지금 뭐야 이거 어디가 이오라 나도 갈게 나도 왔어 이오라 나도 왔어 나나 왔다고 말고 가 말고 가 말고 말고 가 나도 왔 나이소. 나 나이소. 나가소나이아나나이 <laughs> 오이동생 룰루 잘하는데? <웃음> <웃음> 왜 룰루 할줄 아는데? 오이동생. <laughs> <laughs> 잘한다. <웃음> 죽여. 트롤 죽여! 트롤 세스됐어. 아 오늘 이런 판이면 기다 이길 것 같아. 질것 같지가 않은데. 이판 너무 좋은데? 어어 골수티 걸렸네. 어. 어 <laughs> <볼속지> <목소리> 아 이게 뭐야, 시발! 아니 지금 격장이 드두비 만들어주고 있잖아. 요 어차피 안 줘. 기동력 잭... 쌈이라 기동력. 신작 순간부터 노동판이야. 저거는 역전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아무리 던지더라도 저거는. 그냥 너네 노, 놀아라. 쟤가 템으로 그냥 보여준 거다네. 놀아라. 저 중국인이 보여준 거야. 아니 근데 그 저둥어티 10 얼마에 리셀하는 거 진짜야? 그거 그냥 구라지 그거 드립이죠? 그걸 누가 사? 번개장터 6만 올라왔어. 아니, 이거를 왜, 그걸 누가 사? 3만 0천 원에 사놓고 5만 원에 팔고 있네, 이걸. 어디야? 번개장터야? 나 찾아간다. 갓개장터. 아니, 이거, 아니, 많은데? 저둥어티 사는 애가 있어. 3만 0천 원. 이거 뭐냐? 판매 완료됐는데, 6만 원. 이거 실화야? 샀는데? 아, 잠깐만. 킥, 잠깐만. 오늘 온 저라대 저등어 팀입니다. 실착 안 했고, 입고 다니기 사이드가, 아, 사이드가 커서 판매하는 거예요? 이거는 판매할 만하네, 이러면. 실착은 안 했는데, 사이즈가, 그냥 이렇게 옷에 이렇게 그거지 딱 대보고 파는 것 같은데? 12만원, 야이 개새끼야. 7만원하고 5만원이야? 아, 저도 티는 왜 파는데? 이거 안 사, 3만 0천원 파는데, 5만 원에 두고 사. 아니, 근데 이저등어 티, 이거, 이거 안 사는 게 좋은 게, 이거 솔직히 누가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 있지 않아요? 이게 찐인지 어떻게 알아? 사지 마. 이거 만들 수 있어, 누가 만들 수 있는 거야? 불법이죠. 이렇게 만들면 다른 사람이. 내 초상권이 내 얼굴이잖아. 내 얼굴이잖아, 저거. 저렇게 생긴 사람 나밖에 없어. 나야 저거. 저건 나야. 나밖에 없어. 저렇게 생긴 사람. 진짜. 포켓몬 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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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아 이거 롤린데얘이 사람 내꺼 방송 보다가 죽은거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가릴게요 저 사람 진짜 농담 아닌데 내 방송 지금 들어오다가 죽은거 같거든요? 충분히 의심하기 합니다 이거. 말도 안되는... 아, 아, 네, 저거 천천히 해도 되는데, 아니, Q 아닌. 아, 노틸리큐 바운순간은 그거 네오도아님 아, 그니까 천천히 잘 했어야 돼, 우리가. 상대가 냄새를 잘맡는데 원래 쇼부 볼만한데? 이거. 둘이서. 나이스! 아니, 이거 상대 바텀 이거 왜 당해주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어시 나이스. 예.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 사람 잘한다. 스타일 줄 안다. 나이스. 이거지. 아대단한다 아 이거 주아 대리갔나 뒤지네얘들아빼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우리 바터 깨줘. 아습니 헐. 못 됐는데? 다 쓸린다. 기 따윈 필요 없어. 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용자다 <목소리> <모태를 목소리> 죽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얽나 보이오 나이스, 개지럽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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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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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여름대로 일본 이곳으로 이곳으로 이 이곳으로 이게으을 이곳으로 이이이 5천 개 미션이었나 7판? 음, 아이고 우리 또 모가일 메가 오늘 메리케이자로 걸어주는 거야. 우리 또 아이고 호호. 아 우리 솔랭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또 빨리 그냥 올, 올라갈게요. 안 되겠다 진짜 270점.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